오늘 알아볼 도시는요, 섬진강의 동쪽이죠.
그렇습니다.
경상남도 최서단 하동군입니다.
예.
하동군을 간단하게 소개를 해주시면 어떤 도시인가요?
예, 하동군은요. 여담이지만 이제 하동군에 대나무가 자생을 해요.
네.
근데 이제 에버랜드 푸바오, 예, 푸바오의 주식이 하동군 대나무였습니다.
뭔 말하는지 알 것 같아요. 네. 아, 진짜 여담이네요.
예. 그렇죠. 정말 여담이죠. 예.
<laughs> 푸바오의 주식이 하동군 대나무였다니.
하동군 대나무였습니다.
네.
그리고 푸바오뿐만 아니라 에버랜드를 거쳐간 모든 판다들은 다 하동군 대나무로 먹었습니다.
하동군에서 대나무.
예.
좋습니다.
네.
듣다 보니까 그 광양시와 구례군하고 인접해 있다고 들었는데 이 이야기가 좀 궁금해요.
네.
네.
예, 일단은 구례군하고 지금 광양시가 맞닿아 있는데요.
음. 네네.
북쪽으로는 지리산과 맞닿아 있는 첩첩산중이고요.
어.
남쪽으로는 항구를 끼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전형적인 이제 북고 남저 지역으로 보여지고 해발고도 격차가 상당히 심한 지역이거든요. 그래서 이렇다 보니까 여기가 이제 산지다 보니까 광양시 다안면과 진월면 주민들 같은 경우는 하동읍으로 건너와서 편의시설을 이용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음. 네네.
예.
아.
그래서 또 한편으로는 신기하게도 또 아까 말씀드렸던 진월면이나 다안면 주민들 같은 경우에는 하동군 소재의 중고교로 진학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네. 아, 그래요? 지역을 아예 다른 곳으로 가는 거네요.
예. 오히려 이제 그쪽 도를 바꿔서 이렇게 <laughs> 매일매일 이렇게 출퇴근을 하게 되는 거죠.
음. 음.
그리고 이제 남원 함양과 접해 있긴 하지만은 함양까지도 지리산으로 막혀 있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그런 도로는 없습니다.
네. 네.
행정적으로 보면은 경남 진주에 위치한 경남 서부청사에 지금 많은 의존을 하는 상황인데요.
네.
하동군청에서 서부청사까지는 53km입니다.
네.
예, 근데 반대로 이제 군청에서 광양시청까지는 23km에 불과하거든요. 근데 그만큼 이제 경남의 서쪽에 많이 치우쳐져 있는 그런 지형입니다.
어, 그러면은 하동은 좀 광주, 전남 뭐 이런 생활권이라고 봐도 되는 건가요?
예. 예. 근데 그게 그렇지 않습니다.
네.
왜냐면요, 섬진강변을 두고 이제 하동과 인접해 있는 광양시 일부 면이나 아니면 구례군 일부 면 정도가 오히려 역으로 하동 생활권이긴 한데요.
음.
근데 하동은 전통적으로 서부 경남 생활권이긴 했습니다.
음. 네네.
예, 그리고 여러 원인이 있겠지만 일단 하동군 자체가 경남 소속이기 때문에 경남에서 하동군을 위한 여러 인프라를 많이 지원해줬어요.
네.
그래서 경남으로 진출이나 경남과의 교류를 조금 더 유리하게 지금 하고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고요. 또 구례나 광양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기초자치단체이기 때문에 하동군하고 뭔가를 할 수 있는 인프라를 제공해주기에는 많이 부족한 그런 실정입니다.
음.
예, 그래서 이제 제가 볼 때는 하동군은 서부 경남 생활권이고 경남하고는 좀 가까이 이렇게 있다. 그렇게 좀 여겨지지 않나 싶습니다.
음. 저는 딱 하동 듣자마자 제일 먼저 떠오른 게 있었어요. 녹차. 하동 녹차.
녹차.
그게 제일 먼저 떠올랐는데 하동군의 주요 산업은 어떤 게 있는지 또 궁금해요.
하동 녹차 유명하죠. 예.
뭐 하동에 녹차만 있는 건 아닐 것 같아요.
네. 예, 그 이제 하동군에 그 섬진강변 따라서 좀 위로 올라가면은 카페들이 이렇게 있거든요.
네. 음.
카페촌이 있는데 그 카페촌에서 보면은 차밭이 보여요.
음. 네.
차밭에서 차 따는 모습도 볼 수 있거든요. 멀리 보이긴 한데 차 따는 모습도 보일 이런 정도인데요.
네.
하동하면 이제 예.
와, 저기 벌써 맑아진 느낌인데요?
그렇네요. 지금 저게 지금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차밭이거든요.
<gasps>
예.
와, 너무 좋아요.
저기서 이제 차 타는 모습도 <laughs> 카페에 가면 볼 수가 있다는 점.
뷰가 아주 멋있을 것 같습니다.
예. 뷰가 아주 멋있습니다.
네.
또 하동하면 이제 화개면을 중심으로 한 야생 차밭, 녹차 재배가 상당히 유명한 지역이고요.
음, 네.
과거에는 섬진강 하구를 중심으로 이제 김양식 같은 어업을 하긴 했는데 광양제철소하고 광양산업단지가 이제 조성이 되면서 거의 절멸한 상태입니다. 거의 안 하고 있는 상태고요.
아, 네네.
재첩으로 만드는 음식 재첩국이 상당히 유명할 정도로.
엄청 유명하죠.
근데 웃긴 게 저도 놀라운 게 재첩국이 지금 재첩국이 나오고 있어요.
맛있겠다, 재첩국.
<laughs> 재첩국이 나오고 있어요.
<laughs> 재첩국이 나오고 있어요, 화면에.
그죠? 예. 저게 구별법이 있다 하더라고요. 제가 하동군한테 직접 들었는데 그 하동 재첩은 작아요.
어, 어떤 구별이 있나요? 아,
정말 진짜 그 쌀알보다 조금 크다고 할 정도로 작고요.
맞아요. 사진 보기에도 작아 보여요.
이거는 제가 볼 때 작은 거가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중국에서도 재첩이 많이 잡히거든요.
음, 네.
중국 재첩은 좀 큽니다.
어느 정도인가요?
중국 재첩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제가 하동 재첩 쌀알만 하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네네네.
쌀알보다 조금 큰 정도거든요.
네.
근데 중국 재첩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볼 때는 뭐에 비유하는 게 좋을까요?
뭐에, 어느 정도인가요? 뭐 동전 크기로 비유되나요? 더 작긴 하죠. 동전보다.
500원짜리 동전의 한 4분의 1 정도? 그러니까 너무 작아가지고 뭔가 적절한 표현을 제가 못 찾겠는데.
아, 아, 그렇네요.
예.
이렇게, 어느 정도인지 알겠어요.
그 반에 보면 이제 코딱지 뭉친 애들이 있을 거예요. 반에 보면 한 명씩 코딱지 뭉친 애들 있잖아요.
네. 네네.
남자애들 중에.
네.
걔네가 뭉친 코딱지만 합니다. <laughs> 그 정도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아, 표현이, 아, 그게 최선이었나요?
예.
<laughs> 딱지.
아니, 제가 지금 생각을 하다 보니까 뭔가 모양도 좀 그렇고 코딱지, 고품격 방송에 이런 말씀 드려서 좀 죄송한데 코딱지밖에 생각이 안 났습니다.
아우,
그래서 그만하다고 보시면 돼요.
비유하니까 바로 떠올랐어요.
예.
어느 정도 크기인지.
아니 근데 그 웬만한 식당은 재첩국이 하동 재첩이 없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재첩이 나는 마을이 있다 하더라고요.
아, 네.
거기를 가야 이제 하동 재첩을 먹을 수 있다 하더라고요. 하여튼 뭐 그랬습니다.
어,
그래서 재첩이 유명한데 아시겠지만은 서울 사람들은 재첩국이 뭔지도 몰라요.
음. 어, 그래요?
진짜. 예.
이거 몰라요?
여기 부산하고 울산 경남 사람들만 하지 충청도나 서울만 가도 재첩국이 뭔데 이렇게 하는 경우가 엄청 많습니다.
그래요? 음, 신기 몰랐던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거 다 하동의 영향 아니겠어요?
좋아요.
예, 하여튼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재첩국 얘기하니까 재첩국이랑 밥이 먹고 싶네요.
예,
네,
재첩국이랑 밥. 다음에 안 먹으러 가시죠.
<laughs> 하동으로요?
하동도 좋고요. 뭐 어쨌든 뭐 여기 근처에도 재첩국집 많으니까 뭐 그것도 좋을 것 같고.
네, 좋습니다.
하여간 그렇습니다. 그 재첩 이야기를 좀 하다 보니까 그 정태춘이라고 유명한 그 민중가요 가수가 한 명 있어요.
네. 음, 네.
그분이 나 살던 고향이라고 하는 그 노래를 하나 내셨는데 그 일본인 관광객들이 이제 섬진강변에 와서 옛날에 은어잡이 관광을 많이 했습니다.
음, 네.
은어는 많으면 손으로 이렇게 잡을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거를 이제 상자 같은 데 담아가지고 아이스박스나 상자 같은 데 담아가는 모습을 나 살던 고향이란 노래에서도 이렇게 비꼬는 듯한 그런 내용을 이렇게 담았는데요.
어, 네.
그 정도로 이제 은어가 많았다.
음,
사람이 물길에서 손으로 잡아도 잡힐 정도로 은어가 많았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많이 하고요.
네.
옛날에는 물반 은어반이었던 시절이 있는데요. 하루에 지금
와, 물반 은어반. 음.
강모래가 많이 부족해졌습니다. 저도 이거 아까 말씀드렸던 그 하동분한테 들었었는데 그 강모래를 많이 판대요.
네.
강모래가 되게 맑고 고운 모래여가지고 뭐 공사장이라든가 아니면 아이들 뭐 놀이터라든가 이런 데 갈 목적으로 모래를 많이 팔았다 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네. 음,
근데 그래서 사실은 지금 현재는 좀 어획량이 좀 많이 줄어들었다.
음,
재첩과 은어가 예전 같지 않다. 지금 이렇게 조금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음. 예전 같지는 않지만 그래도 주요 산업이다. 네, 좋습니다.
주요 산업이죠, 지금.
그리고 경남은 보니까요. 다른 지역들은 공업 지역이 하나씩 있더라고요.
네.
근데 하동은 공업에 관련한 산업은 없나요? 혹시? 없나요? 네.
유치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 근데 안타까운 사연이 좀 숨어 있는데요.
음, 네.
하동은 그래도 이제 대한민국 최대 화력발전소 중에 하나의 하동 화력발전소가 위치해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네,
근데 그것과 별개로, 예, 맞습니다. 지금 보시는 게, 예, 우리나라 화력발전소 중에 주요 화력발전소 중에 하나거든요.
엄청 크고 웅장하네요. 네. 어,
근데 이제 요것과 별개로 이제 2000년대 초반에 하동 일대를 경제 자유구역으로 지정을 하고 기업을 유치하는 노력이 있었는데요.
네.
근데 이게 10년 동안 지지부진하다가 2012년 돼서야 겨우 첫 삽을 떴습니다.
음,
근데 이제 이 경제 자유구역이 4개 자유구역으로 또 나눠져 있는데요.
네.
이 단지 중에 사업 핵심이라고 볼 만한 곳이 갈사만 조선산업단지입니다.
네네.
갈사만 조선산업단지입니다.
네.
근데 여기가 대폭 규모가 줄어든 상태로 입주가 시작됐다는 게 지금 가장 큰 문제입니다.
음,
근데 여기서 그치는 게 아니라 시공사가 무리하게 이제 유치권을 행사하면서 이 조선산업단지가 10년 동안 시공률 20%를 못 채웠어요.
네네. 10년 동안 20%를요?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공사를 안 하는 거죠, 이 정도면은.
어,
그래서 사실 굉장히 극단적인 이런 상황이 만들어졌고요.
네.
설상가상으로는 지난 몇 년 전에는 하동군이 단지 조성을 위해서 은행으로부터 받은 대출을 연대 보증해준 대우조선해양이 이 대출을 대신 갚아줬거든요.
음,
근데 이제 와서 이 대출을 내놔라. 이제 와서라고 하면 안 되겠죠.
음, 네네.
대우조선해양 입장에서 억울하겠죠. 그래서 이 대출을 돌려달라는 소송에서 승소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한 800억가량 지금 하동군이 돌려줘야 되는 상황으로 알고 있어요.
어, 800억이요.
그렇죠. 근데 하동군은 재정 자립도가 굉장히 낮은 도시이기 때문에 사실은 거의 국민들의 거의 세금을 거의 다 지금 납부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거든요.
어, 네. 음, 얘기를 들어보니까 상황이 상당히 심각한 것 같은데, 현재 상황은 좀 어떻습니까?
그렇네요. 지금 이제 현재는 해당 단지를 맡아서 관리하고 있는 업체에서 주식회사로 지금 등록이 되어 있는데요.
네. 네.
여기가 이제 법원의 허가를 받아서 사업 협상 대상자 지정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냐면은 요 본인들이 지금 이 지구에 유치하려고 하는 내용을 관심이 있어하는 기업을 찾고 이 기업들 중에 괜찮은 기업을 지정할 수 있는 게 이 내용이거든요.
네네네. 음, 네.
법원에서 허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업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를 스마트 그린 융복합 산업단지로 조성하겠다는 생각이고요.
음, 네.
그래서 이제 LNG bunkering 터미널을 여기 유치하겠다고 이렇게 밝혔습니다. 예.
조속히 좀 문제가 빠른 시일 내에 해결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는요, 하동군 관광에 대해서 좀 알아볼 텐데요.
예.
저는 그 화개장터, 하동군 하면 화개장터가 제일 먼저 생각이 나는데 그 노래 맞죠? 조영남 씨 노래, 뭐, 전라도와 경상도를 가로지르는, 맞죠?
맞습니다. 조영남 원곡에 경상도를 가로지르는, 맞습니다.
화개장터 보입니다, 화면에.
이 사진은 지금 이렇진 않아요.
<laughs> 깜짝 놀랐어요.
이거 되게 옛날 사진인 것 같은데? 예. 예.
지금은 전혀 아닐 것 같고, 이 노래가 아마 이 장면을 보고 만들지 않았을까.
그렇죠.
네.
이건 아마 제가 볼 때 재래시장이었을 때 그 화개장터였던 것 같고요.
음.
지금은 관광시장화가 돼 있기 때문에 저런 모습은 없습니다.
네. 그리고 또 생각나는 게 벚꽃길.
예. 벚꽃길.
네, 생각이 나요.
아, 맞습니다. 벚꽃길 굉장히 유명하죠.
어디가 또 유명한, 바로 사진을 띄워주셨는데, 너무 예쁘네요.
저기가 저기만 있는 게 아니고 저 위로 그 올라가면 맞습니다.
네네.
저 위로 올라가는 전부 다 벚꽃길이거든요.
<gasps> 어머, 네.
예. 데크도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
너무 예쁘다. 봄에 가면 너무 좋을 것 같네요.
예, 정말 이게 벚꽃이 아름답게 잘 돼 있습니다. 근데 제가 하동군 단점 언급하는 시간이 아닌데 하동군에 살고 있었던 분이 직접 이야기해 준 거예요.
음. 네네. 네.
오늘 그 한날 이야기해 준 거 지금 다 풀고 있는 건데 여러 이야기를 했거든요.
네. 음.
근데 이게 하동군의 주요 도로가 왕복 2차선입니다.
네.
그래서 한 번 들어가면 못 나온다고 그렇게 알고 있어요.
아,
그래서 오래 있고 싶어도 봄철에 가면은 이게 개화철에 가면은 반나절만 있다가 나와야 된다고.
아.
차가 너무 막혀가지고 오래 동안 못 있는다고 하더라고요.
<gasps> 그렇구나.
근데 하동군이 또 관광업소가 그렇게 또 많지, 그 숙박업소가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사실 제가 볼 때는 하동에 들어간 김에 1박 2일 있어야지라고 생각을 하지는 쉽지 않을 것 같다.
음,
그래서 그런 단점은 좀 있는 것 같은데 하여튼 되게 아름다운 곳이면 틀림이 없습니다.
음, 네. 네.
예, 유명한 곳 이야기를 하고 있죠 지금.
어, 네. 저희가 뭐, 화개장터랑 벚꽃길 얘기하고 있었어요.
네. 예.
네, 그쪽에 대해서 좀 자세히 알려주면 어떨까요?
<laughs> 일단은 뭐 화개장터는 아시겠지만은 영호남이 뭐 화합하는 행사하면은 그냥 비유적으로 화개장터라고 하지 않습니까?
네. 음, 음, 맞아요. 네.
근데 그 정도로 지금 화개장터는 지금 대한민국에서 지금 굉장히 유명한 표현이 그렇게 되어 있고요.
음.
여기서 이제 시작한 벚꽃이 쌍계사까지 이어져 있는데요.
<gasps> 네.
쌍계사를 좀 소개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쌍계사 사진 있나요? 쌍계사 사진은 없다고 합니다. 쌍계사는 신라 선덕왕 때 혜능대사가 이제 호랑이의 점지를 받아서 세웠다고 알려져 있는 그런 곳입니다.
네네. <laughs> 네.
특히 이제 한반도에서 처음으로 차를 심었다고 하는 차밭이 쌍계사 터 아래 계곡에 있습니다. 그 터가.
네네.
그래서 이제 쌍계사 자체가 지금 명승이거든요. 오래됐기 때문에 명승제 133호고요.
아, 네.
국보 하나 12개 보물을 지금 <laughs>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물만 12개입니다.
12개 보물. 네.
예, 그리고 이제 심지어 이제 경상남도 령을 통해서 관리되고 있는 문화재 자료 기념물은 18개 달합니다.
음. 엄청 많네요.
네.
네.
특히 이제 그 쌍계사는 가을이 굉장히 유명하거든요. 가을이 굉장히 아름다운 곳으로 이제 알려져 있습니다.
가을.
이 밖에는 이제 화개 동천의 차밭.
네.
예, 동천 차밭은 이제 카페 가서도 이렇게 멀리서 들여다볼 수 있을 정도고요.
동천의 차밭. 음.
형제봉의 철쭉, 얼마 전에 철쭉제를 했거든요.
네.
철쭉제가 열리는 형제봉도 유명하고요. 지리산 자락에 이제 불일계곡이라고 하는 계곡이 상당히 유명합니다.
불일 계곡.
예, 불일계곡이라고.
여긴 또 여름엔 또 많이 가겠네요.
그렇죠. 지리산 자체가 여름에 또 많이 인파가 몰리는 그런 곳이죠.
음. 네.
그리고 또 잘 아시겠지만 소설가 박경리의 대하소설인 토지의 배경이 되는 최참판댁, 최참판 마을이 지금 하동에 있습니다.
네.
저 초등학생 때 갔었거든요.
들어봤습니다.
예, 예, 갔었습니다.
아, 그래요? 근데 여기가 둘러보는데 그렇게 오래 시간이 걸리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그 오르막이긴 한데 최참판댁 마을 다 도는데 한 2시간 걸리나?
네. 음.
그리고 가면은 그 해설해주는 분이 계세요.
아, 네네.
해설사는 아니라고 하셨던 것 같은데 근데 그 집에 계속 약간 반상조 하시면서 이렇게 해설해 주시는 분도 계십니다.
<laughs> 어, 그래요?
예.
뭐, 2시간 정도면 둘러볼만 하니까 오래 시간이 걸리지 않는다고 하니까 꼭 가보고 싶다. 저도 한번 이런 생각이 드는데, 뭐, 하동에 들렀을 때 또 음식, 먹는 특산물, 그런 것들도 좀 있으면 좋을 것 같다 생각을 했는데, 저는 잘 뭐, 갔을 때 사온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렇네요. 네. 네. 그렇죠.
네.
예.
<laughs> 뭐가 있는가요?
일단 뭐 해산물을 좀 보겠습니다.
네.
섬진강변을 중심으로는 은어, 참게, 그리고 재첩이 유명합니다. 이 밖에 산나물을 포함한 더덕구이가 상당히 유명한 곳입니다.
음,
그리고 이제 앞서 말씀드렸었는데요. 벚굴이라고 있습니다. 벚굴.
벗, 벗굴.
강에서 나는 굴이거든요. 예, 벚굴이라고 하는 벚굴 음식도 하동과 광양에서 먹을 수 있는 특별한 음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음,
그리고 이제 전남 보성군하고 쌍벽을 이루는 녹차 명산지가 바로 하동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보성은 일제강점기 때 차나무를 심어서 재배하는 곳이 보성이고요.
네.
하동은 신라시대 때 들어온 차를 자생시켜서 야생차밭으로 관리를 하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음,
그래서 좀 상대적으로 막 느낌이 조금 더 좀 자연 친화적이다 그런 느낌이 좀, 물론 보성 녹차도 훌륭한 녹차지만 뭐 그런 느낌이 좀 듭니다.
네네. 어, 그렇네요. 네. 음.
그리고 이 밖에도 이제 대봉감 들어보셨죠?
대봉감 알죠?
대봉감의 하동감입니다.
아, 그래요?
예, 대봉감이라는 브랜드가 감이 유명하고요. 그리고 잘 알려져 있지 않은데요.
네.
쌍계사 입구에 이제 사찰 음식 가게가 몇 개 있는데요. 그 음식 가게들 중에 사찰 국수 파는 집이 있어요.
어, 사찰 국수요.
그러니까 이제 그 멸치 같은 걸로 육수를 내지 않고 이제 그 채수라고 하죠.
음,
채수. 채수로 이렇게 육수를 내가 채수로 이렇게 국물을 내가지고 이제 뭐 야채와 같이 곁들여서 먹는 그런 사찰 국수인데요.
음, 네.
여기가 이제 하동을 들르면 꼭 먹어봐야 될 그런 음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 이거는 꼭 먹어보고 싶어요. 사찰 국수.
네,
국수는 꼭 한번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laughs> 뭐, 이 밖에, 네, 제가 후기 알려드릴게요.
꼭 다녀오셔가지고 한번 후기를 남겨주시면. 네.
뭐, 이 외에도 다른 것들도 있다면서요?
예, 뭐 이 밖에도 한우 유명하고요.
한우가 유명하구나.
딸기, 배, 뭐 이런 무공해 지역에 좀 특화되어 있는 그런 특산물들이 좀 유명한데요. 요즘 매실을 좀 많이 재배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매실.
예.
어, 몰랐던 것들을 많이 지금 재배를 하고 있네요.
그러니까요. 이게 생각보다 이게 농업 비율이 높은 도시여가지고 되게 특산물이 많은 것 같습니다.
네. 그렇네요. 네, 좋습니다. 저희가 좋은 얘기 계속하고 있었는데, 이제는 하동군의 문제점을 조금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할 텐데요.
예. 그렇죠. 예.
문제점 어떤 게 있나요?
가장 큰 문제가 뭘까요?
인구 문제요.
경남의 가장 큰 문제.
인구 문제요.
인구 문제입니다. 예, 가장 큰 문제는 역시 인구 문제고요.
네.
거의 지금 경남 전편을 다 만들면서 인구 문제 <laughs> 이야기만 지금 거의 한 10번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이거는 2015년에 이제 5만 명 정도가 거주를 하셨는데 10년 사이에 9천 명이나 나갔어요.
음. 네.
이거 엄청 많이 나간 거거든요.
엄청 많이 나간 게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올해 2월에 4만 1,385명으로 줄어서 현재는 정말 지역 소멸을 우려해야 될 수준까지 왔습니다.
아이고. 네.
지금 이제 그나마 이제 하동보다 인구가 많은 고성군 같은 경우도 지역 소멸 대응을 지금 하고 있거든요.
네네.
그래서 하동군 같은 경우는 좀 더 심각한 상황이라고 보여지고요.
특히 이제 하동 최대 도시인 하동읍이 인구 1만 명선이 붕괴되었습니다.
음.
하동읍에 지금 9천 명 정도 사시거든요. 그래서 읍에 지금 9천 명 산다는 건 상당히 심각한 지금 문제다.
<gasps>
이렇게 좀 보여지고 있고요.
네.
도심지가 이제 더 이상 매력적인 거주지가 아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빠져나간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좀 전체적으로 지금 문제라고 보여지는데요.
네. 음.
특별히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앞서 다뤘던 예를 들어서 뭐 창녕이라든가 아니면 거창이라든가 이런 도시처럼 특별하게 뭐 저출생이나 이주대책 같은 게 눈에 띄진 않아요.
음. 없어요? 어.
없진 않은데 다른 도시보다 더 파격적이라든가 눈길을 끈다든가 이런 것들은 지금 제가 볼 때 전혀 없었어요.
아, 어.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은 지금 현재 조금 문제가 되고 있는 거고 굵직한 문제로 지금 여겨지고 있는 것 같고요. 이 밖에도 이제 단편적이긴 하지만요.
네네.
이런 상황에서 행정이 상당히 경직되어 있다는 비판이 뭐 하동 대내외로 상당히 많습니다.
음.
그래서 국민들의 의견을 좀 더 경청할 수 있는 여러 기구와 자리를 좀 만들어야 될 것 같고요.
네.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제 갈사만 조선화 산업단지가 법정 공방 때문에 국민의 부담이 상당히 커지는 그런 상태고, 하동이 이제 생존하려면 결국에 공업단지를 유지하는 수밖에 없어요, 이거를.
음. 네네. 아, 맞죠. 그럴 것 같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부분에서 사업이 정체되는 건 상당히 아쉬운 대목이다.
네. 음.
그리고 지금 요 근래 몇 안 되는 경남 이슈 중에 하나인데요.
네네네.
하승철 하동군수가 하동군의회와 하동군 보건의료원 설립을 두고 지금 맞서고 있습니다.
네. 어, 네.
양쪽 입장을 다 취재한 내용을 보니까요.
음.
하승철 군수는 공공의료 접근성 제고를 위해서 필요하다라고 하는 주장이고, 의회는 360억이라는 건립 예산이 너무 과다하다.
네. 음. 예산이 너무 과다하다.
예, 그리고 의사도 제가 볼 때는 한 10명 넘게 유치하려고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산청군이 보건의료원 의사 1명 유치하려고 3억 6천만 원까지 인건비를 불렀는데 겨우 1명 왔거든요.
네. 아, 그 10명이면은 또 얼마를 쏟아서 해야 되는 건지 어렵겠는데요?
예, 현실적으로는 조금 어렵지 않겠느냐. 그래서 수정해서 올려달라고 요청을 하셨던 건데, 지금 약간 좀 뭐 의회와 군수 간의 그런 대립으로 지금 좀 여겨지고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근데 이에 관해서 제 생각에 말씀드리면 댓글을 보니까 다 의회 편만 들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그렇죠. 이게 뭐 360억 말이냐, 뭐 하동군 인구 소멸 되는 거 아니냐, 뭐 그렇게 하면서 하시는데, 뭐 인구 소멸 되는 동네라고 해서 뭐 아프면 돌아가셔야 됩니다.
음. 아, 네.
그건 아니거든요.
그건 아니죠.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예.
아, 현실적으로 좀,
그렇죠. 그러니까 하동 주민들도 이렇게 응급의료를 받을 만한 그런 권리는 당연히 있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요, 지금 일반 시민들의 생각하고 좀 다른 생각이지만은,
음. 네네네. 어떤 생각이신가요? 네.
보건의료는 필요하다.
필요하다. 아, 저도 들었을 때 필요한 것 같아요.
필요하고요. 지금, 예.
뭐, 10명은 좀 과하지만, 네, 한 명이라도 꼭,
그렇죠. 예. 그렇죠. 아니, 박수영 아나운서님한테는 360억 큰 돈이 아니니까.
네. 왜 그러시는 거죠? <laughs> 네.
<laughs> 그냥 한번 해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뭐 하여튼 뭐 350억 큰 돈이죠.
네.
큰 돈임에도 불구하고 좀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뭐냐면, 지금 이제 의회에서는 하동에 원래 있었던 병원이 폐업을 했는데 여기 세하동 병원이 들어오겠다는 거예요.
엄청 들죠. 네. 음, 음,
세하동 병원이 들어오면 여기 좀 추이를 지켜보자라고 하셨는데, 세하동 병원이 100병상짜리 병원이거든요.
네. 음,
100병상짜리 병원이면 솔직히 냉정하게 말씀드려서 아무것도 못합니다.
네네.
그러니까 아무것도 일을 못하는 상황에서 공공의료 확충의 차원에서 보건의료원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음,
예산과 인력을 줄이는 시도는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의회가 받아줄 것 같으니까요.
네.
근데 제가 보니까 뭐 의견들을 보니까 순천 광양까지 얼마 안 걸리니까 뭐 안 지어도 된다 이러는데, 타 시군에 의존하는 현실을 막기 위해서 지금 보건의료원을 건립해야 되는 거예요.
음, 그니까요. 네.
그래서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보건의료원을 건립해야 된다 말씀드리고요.
네. 음.
하여튼 이 문제를 좀 잘 해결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